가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귀한 수요 예배에 참여한 여러분 모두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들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참 잘 오셨습니다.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정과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할렐루야. 그렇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여기까지 살아온 것도 하나님의 은혜고, 또 오늘 하루 주님이 나와 동행하신 것도 은혜고, 또 생각해보면 내일도 또 우리 매일매일의 삶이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자, 손 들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 그렇죠? 동의하시죠? 맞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이제 봄신방을 이제 다니고 있는데 이번 주에도 두 가정을 이제 갔는데 아, 쭉 얘기 들어보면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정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데 사람은 망각의 은혜, 은혜도 있어요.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또 어려움이 생기면 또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불평하고 하나님 어떻게 하면 좋아요 하지만 또 생각해보면 지나고 나면 하나님이 다 그때 또 이렇게 도와주셨구나라고 또 깨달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늘 잊지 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긍정과 감사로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평안과 승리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네, 그런 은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규칙적인 기도 생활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규칙적인 기도 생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규칙적인 기도 생활. 그래요. 기도 생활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어느 날 예배 드린 후에 예배가 끝나고 났는데 한 남자 성도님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 목사님과 상의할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아니 왜 무슨 일로 상의를 하시는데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이 부부가 소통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부인 되시는 권사님이 가는 귀를 먹었대요. 그래서 대화를 하는데 밥 좀 주세요 하면 뭐라고요? 하고 못 듣는 거예요. 잠잡시다 하면 뭐라고요? 하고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 이 아내가 가는 귀가 먹어가지고 영 대화가 안 되는데 너무 속상해요. 목사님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했더니 목사님께서 그렇다고 싸우지 마시고요. 이렇게 한 십 미터 뒤에서 얘기했는데도 못 들으시면 일 미터 앞에 가셔가지고 또 다정하게 말씀을 하시고, 그래도 못 들으시면 오 미터 앞에까지 가셔서 다정하게 말씀을 하시고, 그래도 못 들으시면 귀에다 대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야기를 잘 나누세요 했어요. 아, 그러면 되겠네요 목사님. 제가 그렇게 할게요 하고 이야기를 듣고 집에 갔어요. 집에 가서 여보 밥 좀 줘요 그랬더니 이 아내가 못 듣는 거예요. 그래서 아, 목사님이 한 대로 얘기한 대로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이야기해야 되겠다 하고 조금 더 가까이 가서 여보 밥 좀 줘요 그랬더니 또 대답을 안 해요. 아, 그래, 참고 좀 더 앞으로 가서 좀 더 앞으로 가서 여보 밥 좀 줘요 그랬더니 또 못 듣는 거예요. 마지막 방법으로 어떻게 해요? 귀에다 대고 여보 밥 좀 줘요 그랬더니 내가 네 번이나 대답했는데 왜 못 들어요? 알고 보니까 누가 귀를 먹었어요? 남편이 귀를 먹은 거예요. 자기가. 자기가 귀 먹은 걸 모르고 그냥 아내가 얘기를 안, 어, 대답을 안 한다고 어, 자기가 못 듣는 걸 모르고 착각을 한 거예요. 여러분. 살다 보면 이렇게 착각할 때가 있습니다. 이 남편은 아내 때문에 막 고민했는데 알고 보니까 남편 귀에 문제가 있었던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착각을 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고양이는 이런 착각을 하고 삽니다. 거울을 보면서 야, 난 꼭 호랑이 같아 <laughs> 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우리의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야, 너 그거 착각이야. 예수님 보시기에는 야, 너 그거 정말 잘못 생각하고 있어 라고 말씀하시는데 그걸 모르고 야, 내가 이 정도면 신앙생활 참 잘하고 있지. 내가 이 정도면 아무개 아무개보다는 내가 잘하고 있어 하면서 본인 스스로가 자기 신앙에 대해서 오해하고 착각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기준이 예수님의 말씀이 돼야 되는데 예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지 않고 내 경험, 내 판단, 또 내가 살아온 모든 어, 삶의 모습들을 기준 삼아서 그거에 맞춰서 내 신앙을 생각하다 보니까 이 정도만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여러분, 우리가 잘 생각해야 됩니다. 내가 혹시나 영적인 착각 속에 살고 있지는 않나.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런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도 이러한 착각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이 사도행전 십 장 말씀인데 사도행전 십 장에는 고넬료의 가족에 대한 말씀이 나와요. 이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유대인 외에 이방인 중에서 최초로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 가족이 다 구원받은 가족이 고넬료의 가족이에요. 얼마나 귀한 가족입니까? 오늘 사도행전 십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어요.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했습니다. 백부장이면 뭐예요? 군대의 장교예요. 장교. 백 명을 거느리고 다스릴 수 있는 장교였습니다. 그런데 이 장교, 어, 로마 사람이었죠. 로마 사람이었던 고넬료는 군대의 장교였는데 그가 어떤 사람이었는가? 이 절 말씀 보면 우리가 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그가 경건하여 온 지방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아멘. 이방인이었습니다. 로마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웬일입니까? 온 집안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백성들을 많이 구제해요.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해요? 항상 기도했답니다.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 어떠한 그러한 어, 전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런 복음을 들었는지 모르겠지만 이 고넬료의 가정이 이렇게 구원받는 가정이었고 또 예수님을 잘 섬기는 가정이었고 더 나아가서 구제하고 또 기도를 많이 하고 항상 기도하는 그러한 가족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놀라운 은혜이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고넬료의 가정에 더 큰 복과 더 큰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이제 베드로를 보내려고 작정을 하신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뭐가 문제냐면 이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은 아직도 구원은 누구에게만 있어야 된다? 이방인에게는 안 되고 꼭 유대인만 구원받을 수 있다라고 착각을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베드로는 믿음이 좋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다음에 그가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성령 충만함 받고 나아가서 복음을 전하니까 하루에 삼천 명씩 오천 명씩 구원받는 역사들이 일어났습니다. 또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앉은뱅이를 막 일으켜 세우는 거예요. 그런데 아직도 그 복음이 자신의 고정관념 안에 있는 유대 동족, 같은 민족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착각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구원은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고넬료를 왜 이렇게 사랑하셨는가? 여러분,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까? 이 고넬료가 기도하는데 한날 환상을 본 거예요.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 되었으니 했습니다. 뭐하고 뭐, 뭐가요? 하나님 앞에 기도와 구제가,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기억하신 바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도 기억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도 인격을 가지고 계신 분이에요. 하나님은 기억하시는데 뭘 기억하신대요? 기도하는 것과 구제하는 것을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날마다 날마다 기도하셔도 별다른 응답이 없고 별다른 뭔가 변화가 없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기도를 다 듣고 계실까요? 안 듣고 계실까요? 듣고 계세요. 그리고 성경에 보면 그 기도를 쌓아 놓으신다 했습니다. 쌓아 두신대요.
시편 말씀에 보면 그 말씀, 기도를 다 쌓아두시는 거예요. 시편 삼십오 편에. 그래서 쌓아두신 은혜를 가지고 필요한 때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간구하고 또 주님 앞에 자녀들을 위해 축복하며 기도해서 지금 무언가 변화된 것을 기대한다 할지라도 지금 아무 변화가 없어서 마음에 그런 고심과 고민이 있다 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할 게 없는 게, 기도하는 거 여러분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다 쌓이는 거예요. 기도가 다 쌓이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 기억하시는 거예요. 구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달에 한 번씩 봉사활동 가잖아요. 봉사하고 또 여러분 인도에 염소 보내고 우물 파고 지금 또 선교헌금 하셔가지고 우리가 어, 한 달에 여러 곳에 우리가 선교하잖아요. 저는 우리 교회에 대해서 굉장히 저는 자랑스럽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골 교회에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이 정말 열심히 신앙생활 하시고 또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선교헌금 해주시는 걸로 우리 교회는 최선을 다해서 지금 구제하고 선교하고 있어요. 이 누구에게 잘나, 어, 잘난 모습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받은 은혜를 갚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렇게 선교하고 구제할 때 그 선교하고 구제하는 것을 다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더 큰 은혜를 고넬료에게 주시려고 베드로를 보내, 보내시는데, 이제 베드로가 이방인에게는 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를 고넬료에게 보내시는 거예요. 그래서 고넬료는 아홉 시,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후 세 시, 베드로는 여섯 시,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후 열두 시에 각각 그의 자리에서 기도할 때 환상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환상을 통해서 베드로가 뉘우침을 받고 깨, 깨우침을 받고 고넬료의 가정에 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이 다 은혜 충만하게 받고 그 고넬료의 가정이 그 이방인들에게 큰 그런 복음의 통로로 사용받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먼저는 착각을 몇 가지 하고 있었어요. 먼저 첫 번째 착각은 뭐냐면 율법을 본인이 잘 지킨다라고 하는 착각을 가지고 있었고, 두 번째는 정결의 여부를 하나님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판단을 하는 거예요. 이거는 정결하고 이건 부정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자신의 뜻이 꼭 하나님의 뜻인 것처럼 오해하는 착각을 가지고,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먼저 율법을 잘 지킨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사 절 말씀 보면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나는 절대로 먹을 수 없습니다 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정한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환상 가운데에 그릇이 하나가 내려오는데 그릇 위에 뭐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부정한 짐승들이 막 거기 담겨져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너는 이것을 받아서 먹어라. 그러니까 하나님, 저는 부정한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이렇게 딱 잘라 말한 거예요. 그런데 그랬던 이 베드로가 정말 율법을 완벽하게 잘 지키는 사람이었을까요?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지금 이 베드로가 이렇게 환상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음성을 들었던 그 장소, 또 그가 이제 아홉, 구 시에, 제구 시에 올라가서 기도했던 그 장소가 어디냐? 바로 무두장이 시몬의 집이었습니다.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오랜 시간 머물러 있었어요, 당시에. 그러면 이 시몬이라는 사람 무두장이었는데, 무두장이가 여러분 뭔지 아세요? 무두장이는 죽은 짐승을 갖다가 이제 가죽을 벗겨가지고 가죽으로다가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드는 것이 무두장입니다. 성경에는 죽은 음식, 죽은 짐승은 부정한 짐승이에요. 부정한 거예요. 절대 만지면 안 되는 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시에 무두장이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피하고 멸시하는 직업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랬던 집에 베드로가 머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되는 거예요. 무두장이하고는 가까이 하면 안 됩니다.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나는 부정한 음식을 먹을 수 없습니다 했던 베드로는 이 부정한 무두장이 집에서 오랜 시간 머물고 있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또 두 번째, 정결 여부를 본인이 판단하는 거예요. 오늘 십오 절 말씀에 보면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러니까 속되고 부정하고 정결한 것을 지금 베드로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판단은 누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판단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너한테 먹으라고 했는데 부정하고 정결한 것을 왜 너가 판단하냐? 베드로에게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뜻을 하나님의 뜻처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착각 가운데 있던 베드로를 하나님께서 이제 깨우쳐 주시는 겁니다. 베드로가 영적으로 깨우침을 받는데 어떠한 계기를 통해서 영적으로 깨우침을 받는가? 먼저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볼까요? 기도했습니다. 그래요. 베드로는 기도했어요. 기도했습니다. 오늘 말씀 본문의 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육 시더라. 제육 시에 기도하라 베드로가 올라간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환상 보여주셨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깨우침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도는 굉장히 중요한데 특별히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기도는 규칙적인 기도예요. 규칙적인 기도. 베드로는 시간을 정해놓고 항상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말씀 가운데 사도행전 말씀에 십 장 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사도행전 어 삼 장 일 절 말씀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했습니다. 제구시 기도 시간에 항상 베드로는 시간을 정해놓고 하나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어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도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러 올라오신 줄로 믿습니다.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것도 여러분 규칙적으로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또 여러분 새벽에 오드시는 분들은 제가 가정에 심방하다 보면 집에서 각각 시간을 다 정해놓고 기도하시더라고요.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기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은 기도의 사람입니다. 아멘. 그래요, 여러분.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고 예수님도 말씀해 주셨죠. 그래서 기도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 말씀하셨습니다. 다니엘도 마찬가지예요. 다니엘도 육 장 십 절, 다니엘서 육 장 십 절 말씀에 어렵고 힘든 와중에도 전에 하던 대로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문을 열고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했죠. 하루에 세 번씩 꼭 시간을 정해놓고 창문을 열고 성전을 향하여 간절하게 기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난과 위기를 이길 수 있는 힘을 이 다니엘은 규칙적인 기도를 통해서 얻을 수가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를 통해서 문제를 이겨내시고 기도를 통해서 환난을 이겨내시고 기도를 통해서 여러 가지 시험을 잘 이겨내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따라해 보겠습니다. 경청했습니다. 그래요. 두 번째는 경청했다라고 하는 것이요. 사도행전 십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그 그릇이 하늘로 곧 올려져 가니라 했습니다. 이런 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뭐냐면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저는 부정해서 먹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저는 먹을 수 없습니다. 베드로야 잡아먹어라. 세 번 이렇게 말씀하신 후에 베드로가 먹지 않으니까 그릇이 하늘로 다시 올라갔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십구 절 말씀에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했습니다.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해서 깊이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음성을 마음속 깊이 경청하고 또 생각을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할 때 우리가 부르짖는 기도가 중요해요. 주님 앞에 통성하면서 외치는 기도가 중요한데 또 중요한 기도가 있는데 그 기도가 뭐냐면 듣는 기도입니다. 듣는 기도. 왜냐하면 대화라고 하는 건 뭐예요? 나도 말하고 상대방도 말하고, 나를 한번 말하고 상대방이 이야기하는 것을 경청하고, 말하고 경청하고 말하고 경청하고, 이게 대화예요. 기도라고 하는 건 뭐예요? 영적인 하나님과의 대화죠. 그러면 내가 하나님께 대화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는 걸 내가 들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일방적으로 하나님 뭐도 주시고 뭐도 아프고 뭐가 문제고 하나님 나는 이게 괴롭고 속상하고 안녕히 계세요 하고 그냥 가버리는 거예요. 내 얘기만 실컷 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실 시간을 안 줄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 이야기를 다 하신 후에 조용하게 한번 하나님 내 마음 아시죠? 나에게 말씀해 주세요 하고 조용하게 한번 여러분 듣는 기도를 해보세요. 솔로몬도 일천 번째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구하는 것을 줄 테니까 하나 구해라 할 때 뭘 구했어요? 지혜를 구했는데 그 지혜를 뭐라고 해석했어요? 듣는 마음이에요. 듣는 마음. 지혜라고 하는 것은 듣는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듣고 또 사람의 뜻을 듣고, 그래야지 그 사람이 인정받고 또 살아가면서 공동체에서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의 마음을 잘 들을 수 있는 것이 은혜인 겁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듣는 것이 은혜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경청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듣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고 머무는 여러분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로 베드로의 영적인 깨달음은 순종했다라고 하는 거죠. 따라해 볼까요? 순종했습니다. 그래요, 순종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어요. 사도행전 십 장 이십 절 말씀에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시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이르되 내가 곧 너희가 찾는 사람인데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 환상을 다 보고 나서 기도가 끝나고 나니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집에 도착을 했어요. 그리고 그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따라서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원래 이런 환상을 보지 않았으면 어, 이, 내가 이방 사람 집에 왜 가냐 하면서 딱 거부했을 텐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 부족한 음식들을 본인에게 보여주셨던 것, 그 의미를 깨닫게 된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방인들에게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은혜를 나누라고 하는 말씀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이 고넬료의 가정이 베드로가 와서 말씀을 전해주고 기도해주고 축복해줬을 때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되고 고넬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이방의 축복의 통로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게 오늘 사도행전 십 장의 말씀이에요. 베드로는 그가 착각하는 삶을 살았지만 결국 영적인 깨달음을 얻게 되었는데 기도할 때에 또 하나님의 음성을 잘 경청했을 때 또 순종했을 때에 이렇게 베드로는 영적인 깨달음을 통해서 고넬료의 가정을 살리고 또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다 오게 하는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을 받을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음에 잘 새기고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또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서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 누리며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함께 찬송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사백삼십팔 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함께 우리가 찬송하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할게요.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리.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리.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흥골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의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오늘 말씀을 기억하고 합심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고 경청하고 순종하면 주님께서는 역사하셔서 고넬료를 통해서 이방의 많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 있도록 쓰임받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오늘 말씀 그대로 우리가 항상 오해하는 삶, 또 착각하는 삶을 벗어나서 규칙적으로 기도하고 또 경청하고 순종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합심으로 주여 한번 부르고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한 은혜의 말씀을 나누게 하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규칙적으로 기도하며 주의 말씀을 잘 듣고 경청하고 말씀대로 순종하고 행동할 수 있는 믿음을 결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삶은 항상 착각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분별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오늘 이 밤에도 함께 주님 성전에서 함께 모여 예배하며 주님을 찬송하고 아버지여 기도하며 주님의 은총 가운데 거하길 원하며 아버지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주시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시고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주님 앞에 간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늘 날마다 우리 삶 속에 임하게 된 것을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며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은총을 찬양하며 나가는 우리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밤에도 저희들 주님의 말씀을 잘 듣게 하시고 말씀에 깨달음 얻게 하시고 말씀으로 결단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나라 천국을 살기 위하여 규칙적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또 내 목소리만 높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잘 경청하며 듣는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말씀대로 행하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늘 삶 속에 누리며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이 밤에도 함께 하시는 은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교회 소식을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이 어느덧 사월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